이 항아리들은요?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제게 남기신 유산이에요. 모두 2400개나 되어요. 근데 어머니가 왜 이렇게 많은 항아리를 제게 주셨는지 모르겠어요. 어머니 치매 간병 9년을 혼자 했어요. 딸도 못 알아보시고 저한테 도둑이라고 화를 내시고 어떤 날은 어린 아이처럼 엄마한테 간다고 하셨어요. 저를 못 알아보실 때는 마음이 무너져 내렸어요. 기막히는 제 마음 이해되시면 화면 톡톡 두 번 눌러주세요. 그렇게 9년을 했어요. 그동안 오빠들은 연락 한 번 없었고요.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제 품에서 돌아가셨어요. 장례식 끝나고 유언장을 보는데 저는 그만 주저앉고 말았어요. 무정한 오빠들에게는 어머니가 시세 100억 빌딩을 남기시고 저한텐 오래된 항아리 2400개를 남기셨어요. 어머니 도대체 왜 저한테 딸이라서 그러신 건지. 하지만 며칠 후 어머니가 남긴 항아리 바닥에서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. 항아리의 비밀을 알고 오빠들은 기절초풍했죠. 냄새나는 똥항아리라고 무시하던 오빠들이 밤에 항아리를 훔치러 왔었답니다. 항아리의 비밀, 저를 향한 어머니 사랑. 구독 누르시고 이야기 더 들으러 와주세요.